예, 여러분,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공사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오늘 기둥 세울 철강이 지금 들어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궁금해하시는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이거 기둥을 세울 철강인데 이것도 규격이 있나 봐요. 뭐 5.5m, 뭐 몇 메다, 몇 메다 이렇게 해서 규격이 있더라고요. 따로따로. 그래도 레미콘을 친 지 2주 조금 더 됐어요. 근데 날씨가 참 잘 받쳐줘서 하나도 튼 데가 없이 잘 굳어졌습니다. 아유, 이렇게 보시다시피 금도 하나도 안 가고 트지도 않았어요. <laughs> 너무 좋았어요. 단단하게 굳어진 거예요. 또 비가 자주 자주 와가지고 너무 좋았거든요. 여기 지금 보이시는 것이 이게 통로예요. 이게 애들이 밥 먹는 곳이에요, 거기가. 그거는 이제 기둥을 세우고 그리고 콘크리트를 쳐야 돼서 지금 저렇게 콘크리트를 치지 않은 채 이렇게 남아 있는 거예요. 축사는 두 동을 지어요. 1동, 2동 이렇게. 앞에 보시는 것이 1동이고 뒤에 것이 2동인데 1동, 2동 이렇게 지어서 나갈 거예요. 아유, 지게차 한 대니까 뭐 뚝딱 뭐 몇 분도 안 걸리네.
오, 무서워. 여기 보시는 것이 여기 정관을 놓고 물을 판 곳이에요. 이게 우물 파시는 사장님이 참 신기한 분이시더라고요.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하세요. 아, 저 다음날 올게요 하고선 안 오시고 소식도 없으시고, 아, 내일 올게요, 모레 올게요 하고 지금 며칠 전에 이렇게 뚝딱 해놓고 가셨습니다. <laughs> 집에 모터 해놓고 그리고 다 뚝딱 이렇게 만들어 놓고 가셨습니다. 원래 요거 레미콘 치기 전에 이거를 해놓고 그 위에다 레미콘을 쳐야 되는데 보시다시피 레미콘을 치고 와서 하다 보니 이렇게 덜러덩 짬이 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것도 제대로 안 하셔가지고 저희가 다시 손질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뭐지, 이게?
인버터예요.
인버터?
예.
지금 이게 운전하는 건가?
예.
이 지금 돌아. 어?
야, 이 모래?
이거 펌프라고 그러? 이거?
예?
이거
뭐요?
모터?
이 모터.
아, 모터.
예.
이 모터를 달아서 전기 꼽아가지고 계속 물을 뺀다. 이거 며칠 동안 안에 그 돌물이 빠질 때까지 계속 이거 돌려서 물을 빼야 된다는 얘기잖아.
예.
그 현재 지금, <gasps>
이야, 이게 봐요. 이거 센 물이 올라오는 거.
이게 돌물.
예.
완전 뿌연 물이네. 이 밑에 깡치 말고 이렇게 이런 물. 이건 밑에 모래고 깡치고. 여러분, 이게 뭐냐면요, 물이 좀 이렇게 석회처럼 하얀 물이 나오더라고요. 저는 그래 깜짝 놀랐거든요. 근데 이게 정관 이거 놓고 파면서 돌가루래요. 돌가루가 밑에 깔린 게 그게 이제 막 밑에 물, 그게 이제 우물 같은 고인 그게 물 웅덩이를 막 이렇게 붙여주면서 돌가루가 이제 막 섞여주면서 이게 나오는 거래요. 이게 다 빠져야 된대요. 그러면 이 밑에 물이 얼마 정도 지금 저장돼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 정도면?
240m 밑에 있으니까
저장이 아니라 이건 흘러가는 물을 당기는 건데.
그러니까 용도가 얼마 정도 있을까, 이게?
이 정도는 뭐.
24시간, 한 10시간 측정해보면 알아요.
너 지금 틀어본다고 그래서?
이제 며칠 동안 계속 열어서 며칠을 돌물, 뿌연 물을 계속 빼야 된대.
아, 그렇지.
왜냐면 이거 돌이 깨지면서 밑에 돌가루가 뿌옇게 깔렸기 때문에.
이게 지금 20mm 관이거든요. 20mm 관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물 10시간만 나오게 되면은 우리 이게 이렇게 메인 관이 이게 자체는 20mm잖아요. 근데 그걸 올라가는 관은 15mm 관이에요. 그러니까 20mm에서 15mm를 뽑아 올리니까 전반적으로 있잖아요. 물압이 괜찮다고 보는데 이 관에다 요 15mm.
아, 그러면 20mm 가지고 10시간 동안 빼면은 물이 몇 톤
나오면.
10시간 그러면 뭐 한
있다는 거를 대략.
한 50톤, 50톤 이상 한 100톤 정도 거의 가능하다고 봐야 돼요.
50톤 정도?
예.
100톤 정도. 그러면 충분할 거 아니에요?
이 상태로 계속 이렇게 나온다면은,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저번에 물이 계속 위에서 고여가지고 막 계속 넘어나서 올라오더라고.
예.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여기다가 지금 이렇게 해놨는데.
모터 작동도 설명하지 않으시고 야속하게 떠나버리신 우리 업체 사장님. 우리끼리 100톤, 50톤 얘기를 나눴는데요. 얼토당토합니다. 그래도 50톤까지는 물이 나오기를 감히 기대해봅니다. 오늘은 북청댁의 현정목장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